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졸리는데요. 찾기를 확보해볼게요. 마진출하고 귀마가 나가는 변형포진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안주훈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차가 들어서 보고요. 상위 일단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일단 포를 넘겨볼게요. 일단 뭐 합조를 해놓고 마로 치면 여기를 친다는 건가? 아이 그러네. 일단 먹어보자. 상이 좀 괜히 나왔네. 괜히 하나 죽었는데? 일단은 칠게요. 형태가 좀 안 좋네. 공을 일로 돌려버리고요. 장구를 못 부르니까요. 상위 한번 나가주자. 합조라면은 취한다. 합조를 해봐. 강공. 먹으면 이제 세 번째 라인 잡으면서 공격 가볼게요. 먹으면 빠져가지고 마달라고 하고, 차가 이거 먹으면은 막아 죽으니까 차가 못 먹죠. 일단 공격을 선택을 해봅시다. 일단 장구 불러놓고 당겨서 졸달라고 해볼게요. 중앙에 이제 뭐 기문이 나오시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. 아 몰라, 일단 먹어봐. 이제 포를 넘기면은 상이 나오겠다, 뭐 요런 얘기 같네요. 차로 지킬게요. 아이고, 차로 지키면 먹으면서 걸리나? 잠깐 볼게요. 아이고, 차로 지켜봐. 형태가 좀 많이 무너져가지고 열심히 들어갔거든요. 아이고 모르겠다. 다 때려보자. 형태가 안 좋아서 흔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사 받을게요. 상장도 좀 있구나. 이야, 이거 위험하네. 형태가 너무 안 좋네요. 일단 차부터 걸고. 좋지가 않습니다. 아니, 먹어버리신. 안 먹을 수가 없네.
양졸 치고 와버릴까요? 잠깐만 볼게요. 양졸 친다. 아니면 포를 살린다. 일단 여기를 칩시다. 차로 못 먹으니까 졸로 먼저 먹으라고 하고, 일단은 뭐 공격을 무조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장구 부르고 포를 이제 넘기고 볼게요. 졸 먹겠다고. 마가 뜨면은 차로 먹으니까 일단은 졸로 먹으면서 장구를 부르는 게 좋겠죠. 아, 포로 먹으면서 장구 부르겠다. 선수를 잡아갑시다. 차가 또 한 칸 빠져가지고 포장 부르겠다. 계속 공격을 노려볼게요. 포장 부르겠다. 아이고, 위험 위험하네요. 잠깐만. 어느 살을 받아야 될지 무섭네. 점수는 근데 이기고 있네 이게. 내가 왜 이기고 있지? 어, 희한하네. 막 쳐버렸더만 이기고 있네요. 이게 차가 이제 살을 치려고 하니까 이걸 응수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차가 지금 살을 치려고 한다. 마 먹는 거예요. 산길인데. 일단 포장 부르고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여기 먹으면 지금 난리 나거든요. 차로 지켜라 이런 얘기 같은데. 야, 살을 좀 잘못 받았나?
남았습니다.
기포가도 그냥 먹죠. 이사 부동이라서. 이 못 갑니다, 이렇게. 이 마가 뜬다는 얘기 같습니다. 마가 지금. 마가 떠가지고 마 노리면서 포 노린다 이런 것 같거든요. 일단 포장 부를게요. 일단은 포장 불러놓고 생각하죠. 아, 까다롭네. 이게 좀 최선이긴 하네요. 공을 내리면 이제 마가 떠가지고 마 노린다는 얘기죠. 선수 뺏길 것 같아가지고 에이, 이렇게 둬볼까요? 마 뜨는 수를 방비하고 이거 치면 포로 치면 되니까 마가 지켜주니까 요렇게 한번 넣어보죠. 이 마가 뜨면 포로 치면 되고 포가 사도 노려주고 포가 상을 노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. 이 상을 뜨면은 이 마가 죽으니까 그렇게 두진 않을 거고요. 포가 살을 쳐도 뭐 살을 먹으면 되고 아무것도 아니고, 마가 뜨면은 포로 치면 되고, 상 빠지면은 먹으면 되고, 포가 뭐 양사 치는 것도 있고, 포가 양사 치긴 좀 부담 있죠. 이거, 이거 먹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 포는 좀 뜨면 안 될 것 같고, 여기 걸려 있으니까 상대 뭐 응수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못 보니까 잡사가 보니까 응수 한번 물어보고. 야, 귀마 때문에 이게 차장을 못 부른 게 굉장히 좀 억울합니다. 저건 뭘까요? 일단 먹어봅시다. 이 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포가 왜 여기 왔지?
아니 몰라, 먹어봐. 일단 먹어봐, 모르겠다. 일단 상 먹었고 마 선수 걸면서 가보죠. 네, 장치려고 오시고 왔는데 지금은 이제 살을 올리긴 그렇고 궁을 올려야 되나? 형태가 오묘합니다. 샤, 난리도 아니네. 천궁 필승. 마 먹으면 이게 장구 부른다는 거죠, 장구. 마 먹을 필요가 있을까 싶어가지고. 마 먹으면 장구 부르고 궁 돌리면 형태가 좀 나빠지죠. 일단은 차장을 먼저 부를게요. 이 포가 나중에 넘었다가 뭐 여기 오는 것도 싫기 때문에 차장을 먼저 한번 불러놓고 포를 요렇게 넘기면 어떻게 되지? 먹으면 차로 먹게. 포를 이렇게 넘겨볼까요? 중포로. 마장 부르면 다시 넘어오면 되는데, 야, 복잡한데. 그러면 먹으면 먹으면 되니까 요렇게 도 보죠. 마장 부르면 다시 넘, 마장 부르면 다시 넘어야 되나? 뭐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은데요. 야, 이거 난리도 아닌데. 이거 친다는 건데 위험 위험한데요. 일단은 여기 잡아볼게요. 포마타면 이거 먹는다는 것 같은데, 상대 이제 귀는 앞장 모르죠, 앞장. 말을 치든가 뭐 다른 걸 둬야 되는데 어렵네, 어려워. 일단 포달로 가보자. 아, 이거 어렵네. 먹으면 차가 사 때리고 외통수. 포장에서 마음 못 뜨죠. 아이고 힘들다. 마지막에 그래도 역전했네요. 잘 넣었습니다. 운이 좀 따랐네요. 이제 상대가 근데 여기 먹으면 외통만 아니면 포를 드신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. 먹으면 이거 먹으면서 마가 이렇게 못 뜨죠. 외통이 되겠습니다. 잘 넣었습니다. 아, 요거는 그냥 운이 좀 따랐습니다. 상대가 한 수만 더 보셨으면은 좀 힘들어 보였는데 먹지 말고 이런 식으로 두둥 하셨으면은 좀 힘들어 보입니다. 기마대 이마대고 같이 찾기락도 해보고, 오, 이래분인데 양기만 안 두시네. 이래분들 보통 양기만 많이 두시는데 귀마 나오는 변형포지 볼까요? 귀마 쪽 보는 게 보고 상이 나오면은 중앙으로 당기는 포진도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걸었다. 한갑 피해주고 차가 이제 올라와가지고 양찹새 뭐 이런 거 노리신다는 거. 공을 일단 내린 선택을 하셨는데 뭐 큰 수는 없어 보이고, 일단 차가 가면은 같이 포가 가면 되죠. 뭐 별 수 없고요. 상이 뭐 이렇게 뜬다 이런 건가? 상이 나갈게요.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이렇게 당기면 되니까 이거를 뭐 죽이고 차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. 그냥 달라고. 별거 없고 이렇게 올라서도 되겠죠? 지금은 대차를 하겠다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뭐 별게 없습니다. 상을 달라고 한번 해볼까? 아, 상이 아니다. 차를. 차를 먼저 한번 쫓아가 볼까요? 달라고. 일단 뭐 마도 한번 달라고 해보고. 일단 뭐 하나 먹었네, 그죠? 막으려 망수하면 요거 일단 때릴 수는 있습니다. 상대도 좀 빠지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일단 하나 땡길까요? 없는 살림에 하나 패볼까? 음, 이거는 이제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거를 먹으면 이게 이걸 친다는데 그때 이거를 먹고 가도 되고요. 아니면 포장을 때리뿌고 못 뿌도 되거든요. 선택이 좀 되겠습니다. 그죠? 먹어보고 상으로 치면은 마 때리고 가는 공격도 해볼 수 있고요. 저는 장고 버릴게요 그냥. 근데 포가 소중하지. 굳이 뭐 먹고 먹으면 마무도 되는데 굳이 뭐 네. 장골이 <laughs> 장골이 약이 오르나? 먹으면서 여기도 지켜주고 여기도 끼고. 나는 여기도 먹었고 뭐 여기도 먹었고 포가 병 지켜주고 있고 핵이득 기마 정도 나올 수가 있겠고, 차가 지금 양찹새를 가더라도 포가 지켜주니까 꽝이죠. 귀상 한번 돌아볼까요? 일단은 요 졸 달라고 해보자. 찾길도 좀 확보할게요. 졸래나 큰소리 한번 쳐주고, 이게 찾길을 열어주면은 이제 장구 부르고 포장 부르고 이런 거 뚫은 거죠. 변호 쓰면은 귀상으로 이게 하는데 낼름 때리고 감사 마음에 또 낼름 먹어주고.
먹으면 포가 먹겠다는 건데 먹고 난 뒤에 포가 넘어가면 또 마가 죽으니까요. 이거는 먹읍시다. 이게 넘어가면 마가 죽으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요. 차 진출하고 넘칠 뭐하죠. 마 죽으니까. 찌를 걸 그랬나? 뭐 찌르는 것도 둘 수 있네요. 찔러보면 넘어가면 마 죽었네. 그냥 전 차가 좀 나오는 선택을 했는데 공격적으로 두려고. 마가 뜨면서 요거 걸고 넘어가면 요거 먹으면서 요거 걸고 요런 것도 있는데 마가 떠볼까요? 포 달라고 하고 포가 넘어가면 상 넘어가 보면서 포내나. 이거 먹으면 또 차 또 걸리거든요. 이걸 치진 않겠죠. 이거 먹어보면은 좀 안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이거 치진 않을 것 같고 아무래도. 아이고 이걸 치지네. 그러면 뭐 면포인데 안 먹을 수가 없다. 없는 사람인데 면포는 안 먹을 수가 없고 안 먹을 수가 없고 양차 걸어주고 잘 뒀습니다. 여기서부터 조금 좀 기울었네요. 그죠? 상을 쳤는데 이게 치고 같이 때리고 이제 상으로 이렇게 걸었다고 주셨는데 이것도 그냥 이런 식으로 먹어도 됩니다. 먹으면 이거 먹었을 때 이렇게 먹고 가는 것도 충분히 들 수 있죠. 이렇게 두는 것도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. 근데 굳이 이렇게 둘 필요가 있나 싶네요. 내 기분 죽이지 말고 뭐 장구 불러가지고 응수 보고 뭐 이렇게 먹는 게 더 좋았던 것 같고요. 포가 또 여기를 지켜줄 수 있으니까 안전한 형태죠. 그죠? 아까와 같이 차장 포장 이런 거 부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두려고 한 거죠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